이번 시간엔 많은 사람들이 잘못 알고 있는 여러 가지 의료 사실에 대해 알아보고 사실인지 아닌지 저와 함께 팩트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이 아닙니다. 충치는 초기엔 미세한 흰 반점으로 시작되었다 점차 갈색이나 검은색 반점으로 변하게 됩니다. 또 충치가 아니더라도 커피나 담배로 인해 치아가 착색되면 검게 보일 수 있습니다. 사실이 아닙니다. 물론 충치가 더 깊어지기 전에 정기적으로 치과에 방문하셔서 치료를 받는 게 구강 건강에는 좋습니다. 하지만 충치의 진행이 멈춰 있거나 진행 초기 상태여서 칫솔질로 충분히 관리할 수 있다면 꼭 치과 치료를 받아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모든 충치를 제거하고 때울 필요는 없지만 그렇다고 해서 통증이 느껴질 때까지 충치를 방치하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적절한 치료 시기를 놓치지 않도록 고통이 심해지기 전에 치과 의사와 상담을 받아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사실이 아닙니다. 소금을 사용하면 구강 내 염분의 농도가 증가합니다. 그러면 삼투 현상이 일어나면서 일시적으로 붓기가 줄어들기도 합니다. 평소에 잇몸 질환이 있어서 잇몸이 자주 붓곤 했던 사람들은 소금으로 하는 양치질이 만족스럽다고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굵은 소금은 입자가 커 잇몸과 치아 표면에 상처를 입히고 치아 표면을 미세하게 갈아버리는 효과가 있어 마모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소금을 사용하여 치아의 건강을 챙기고 싶다면 직접적인 양치질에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저농도의 소금물을 만들어 가글을 하는 정도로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면 살균 효과와 잇몸의 혈액순환을 촉진시키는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사실이 아닙니다. 물론 딸기는 최소 다섯 개만 먹어도 하루에 필요한 비타민씨 보충을 할 수 있어서 잇몸에서 피가 나는 괴혈증 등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당분이 있는 딸기를 먹은 후 양치질을 꼭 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 절대 사실이 아닙니다. 간혹 손을 들어도 계속 아프게 치료를 한다고 오해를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저희는 손을 드는 것으로 환자의 상태를 체크할 수 있습니다. 특히 마취를 안 하고 치료하는 경우 정확한 통증 부위를 확인하기 위해서 또는 염증 상태로 감염된 조직을 찾기 위해서 환자분에게 손을 들어달라고 요청합니다. 오늘의 건강 프렌즈 마지막 코너인데요. 오늘의 주제를 저만의 세 가지 키워드로 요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키워드, 충치는 감기와 같다. 감기는 흔하게 걸릴 수 있는 질병이라 사람들이 병원에 가지 않고 병을 키우는 경우가 있는데요. 감기를 오래 방치하면 폐렴이나 독감으로 이어지는 것처럼 충치도 흔하게 볼 수 있지만 치료하지 않고 방치하면 나중엔 더 큰 비용과 시간을 써야 하기 때문에 감기와 같다고 했습니다. 두 번째 키워드는 올바른 양치질은 적금이다. 매일 식후 양치질을 하는 것이 당장은 작게 느껴질 수 있지만 나중엔 누구보다 건강한 치아를 오래 쓸 수 있게 하는 큰 이익을 주기 때문에 적금이라고 했습니다. 세 번째 키워드는 보존치료는 든든한 지원군이다. 옛날엔 기술이 발전하지 않아서 충치가 생기면 치통으로 한참을 고생하다가 결국 치아를 뽑을 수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지금은 보존치료 같은 기술 덕분에 우리가 우리 몸을 오랫동안 건강하게 지킬 수 있게 되었으니 얼마나 감사하고 다행입니까? 그래서 든든한 지원군이라고 했습니다.
오늘은 충치와 그 치료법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야기 나누면서 단 거 먹지 말라고 양치질 잘 하라고 하는 왠지 잔소리를 많이 한 것 같은 기분이 드는데요. 그만큼 도움이 되는 시간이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어렸을 때 겪은 치과에서 무섭게 생긴 기구들과 윙 하는 소리 때문에 많은 분들이 아직도 치과를 두려워하는 것 같습니다. 저희의 목적은 환자분들이 맛있는 음식을 더욱 편안하게 잘 드실 수 있도록 하는 것이니까요. 치과 의사와 상담하셔서 충치 치료를 제때 꼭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치과 의사 김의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